할렐루야. 저는 뉴저지 리빙스톤에서 리빙스톤 한인연합감리교회를 섬기는 이용일 목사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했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토마스 제퍼슨은 미국의 3대 대통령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미국인들이 존경하는 훌륭한 대통령 중에 한 명이기도 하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요, 그 대통령을 볼 때요, 미국의 대통령을 볼 때 한 가지 보는 기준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대통령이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신앙이 좋은 대통령이라고 하면은 예배에 잘 출석하고요, 그리고 기도하는 대통령, 그런 이미지로 비춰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 토마스 제퍼슨은요, 이러한 모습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예수님을 참 좋아하고 그리고 또 성경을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성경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경을 쓰기 시작하는데, 당시에는 뭔가 이렇게 편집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성경을 가위로 일일이 오려가지고 성경을 편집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성경을 영어, 불어, 라틴어, 헬라어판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만든 이 성경을요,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해요. 정치인들에게, 지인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토마스 제퍼슨 바이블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성경 속에 예수님을 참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을 참 좋아했고 그것을 전하기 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만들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그 성경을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토마스 제퍼슨이 믿는 예수님은 과연 어떠한 예수님이었는가? 토마스 제퍼슨이 만든 이 토마스 제퍼슨 바이블을 보게 되면요, 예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부분은 다 빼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후대에 삽입되어 있는 그 사본들도 다 빼버리게 돼요. 그래서 거기 남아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상식적으로, 도덕적으로 지혜로운 말씀만 거기에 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성경에는 아주 핵심적인 것이 빠져 있습니다. 이 성경의 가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예수님의 이야기는 무덤에서 장례를 치르면서 끝이 나게 됩니다. 즉, 이 성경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부활을 믿지 않은 것이죠. 가장 핵심적인 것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가 만든 성경은 예수님의 지혜를 모아 자신의 종교관을 펼쳐놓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에 불과했던 것이죠. 토마스 제퍼슨은 성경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좋은 선생님으로, 좋은 선각자로 믿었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기가 믿고 싶고 자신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부분만 골라서 믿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에겐 부활의 신앙이 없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그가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가? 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토마스 제퍼슨과 같이 부활이 없다라고 믿는 자들이 나와요. 그들은 바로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질문을 한 이유가 바로 무엇이죠? 그것은 바로 부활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활이 없는, 부활의 신앙이, 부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신명기 25장에 있는 내용이죠. 형사취수혼. 만약에 형이 죽게 되면은 동생이 형수를 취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구약의 고엘 전통이기도 하죠. 어떤 한 집에 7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를 들게 돼요. 그런데 이 맏이가 죽게 돼요. 그래서 둘째가 형수를 취하게 됩니다. 근데 둘째도 죽게 돼요. 그래서 셋째도 죽게 돼요. 7명 똑같은 패턴으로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여자도 죽게 돼요.
그러면 부활의 때에 7명이 다 부활하고 그리고 또 이 여자도 7명과 결혼한 이 여자도 부활을 하게 될 텐데 과연 그러한 상황에서는 그녀는 과연 누구의 아내가 될 것인가라는 질문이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왜 부활에 관한 질문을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부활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에게 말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믿음을 확고히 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 앞에서 아주 정확한 대답을 하십니다. 24절에서 25절 말씀 보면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예수님은요, 그들의 의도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고요. 그들이 왜 이런 질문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고요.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두개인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사두개파, 이 사두개인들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신앙적인 특징이죠. 모세 오경만 믿고요. 그랬던 부활을 믿지 않고 천사도 믿지 않아요. 이들의 조상을 보게 되면요, 이들의 조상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대제사장 역할을 했던 사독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사람들은 다윗의 시대가 다시 오기를 회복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대제사장을 뽑을 때 항상 사독의 후손들을 뽑았고 대제사장은 사독의 후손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역사 속에서 제사장 계층에 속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귀족들이었습니다. 항상 사람들에게 대접을 받는 위치였고요. 그리고 또한 권력에 붙어가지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자들이었어요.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러면 로마에 붙어서 그들은 안정과 평안과 부와 명예를 누리는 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러한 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는 성경을 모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모른다. 제사장이 성경을 모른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들은 성경을 모릅니다. 왜 그러냐? 그들은 모세 오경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모세 오경 이외에 다른 성경은 성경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들의 권위가 흔들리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게 되면요, 모세 오경을 읽게 되면 성소의 거룩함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그런데 모세 오경 이외에 역사서, 예언서를 읽게 되면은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정치와 종교가 타락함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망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무엇이죠? 망하게 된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의 성소가 오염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오염된 성소의 중심엔 누가 있었습니까? 바로 타락한 제사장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사두개인들은요, 모세 오경 이외에 다른 성경은 불편하게 느껴졌던 거예요. 그들의 권위를 흔들고 그리고 또한 제사장의 가문으로서의 명예를 실추시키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 오경만을 믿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에게도 얘기합니다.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믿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그런데 이 부활은 누구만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의 입장에서 한번 봤을 때 그들은 평생토록 사독의 후손으로 대제사장 계열의 가문의 귀족들이었고 또 피식민지 국가에서 권력 아래서 많은 것을 누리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명예와 안정과 이 모든 것이 보장됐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있어서 부활은 필요가 없었습니다. 믿고 싶지도 않았어요. 부활, 종말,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은 세상에 아쉬운 것이 많은, 이 땅에서 아쉬운 것이 많은 사람들, 억압받는 자들, 고통받는 자들, 그러한 자들이 갈망하는 것이지 그들에게 있어서 천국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들 나름대로의 천국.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때에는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고 모두가 평등하고 평화롭게 하나님의 영광을 누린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들에게 용납할 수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그들이 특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죠. 복음의 메시지, 그리고 또한 부활을 믿는 신앙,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세상에서 억압받고 차별받고 고통당하는 자들에게는 기쁜 소식입니다. 하지만 고통받는 자들을 억압하는 자들의 편에 서서 이 땅의 부귀와 영화를 영원히 누리고자 하는 자들, 그리고 또한 그것을 지키고자 진리에 대해서 눈과 귀를 막고 아쉬운 것 없는 자들은 이 복음과 부활의 신앙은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믿고 싶은 것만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이 사두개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질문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정말 부활의 신앙을 필요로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사두개인들과 같이 부활의 신앙이 우리에겐 불편하게 다가오지는 않는가? 라는 질문이죠. 사두개인들은 오랜 역사 가운데 그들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진리에 대해서 눈과 귀를 닫아버리고 믿고 싶은 것만 믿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의 지도자 모세가 보이지 않게 되자 그들은 안전에 대한 불안함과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급기야 금송아지를 만들게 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그들의 욕망과 그들의 활활 타오르는 마음 아래, 활활 타오르는 그 욕망 아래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던져 넣은 것이죠. 즉 하나님을 금송아지 안에 가둬버린 것이죠. 사두개인들은요, 그들의 부귀영화 그리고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모세 오경 안에 하나님을 가두어 버렸습니다. 아이러니컬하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을 가둬버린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이 믿고 싶은 것들, 그리고 또한 자신의 권위를 지켜주는 오경만을 믿고, 그리고 부활의 신앙에 대해서는 부정하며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확고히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자신들의 틀 안에 가둬놓고, 그리고 죽은 하나님, 화석화되어버린 하나님, 그들이 죽여버린 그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부활을 믿지 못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화석으로 만들어버린 이 사두개인을 향하여서 말씀하십니다. 26절에서 27절 말씀이죠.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출애굽기 3장 6절에 보게 되면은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대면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즉 현재형이죠. 과거에 그들의 하나님이었다가 아니라 지금도 그들의 하나님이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요셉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지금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신앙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것은 바로 죽어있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자신 스스로의 생각 안에 갇혀서 진리에 대해서 눈과 귀를 닫아버리고 살아가는 이 사두개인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이죠. 과거의 나의 경험과 합리성 안에 갇혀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못하고 부활 신앙을 온전히 갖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사로잡히지 말고, 과거에 내가 일어났던 것, 과거에 내가 세워놨던 그 권위를 지키기 위하여서 살아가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부활을 소망하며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팬데믹이라는 거대한 재앙 앞에서 우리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멈춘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의 교회와 신앙인의 모습일지도 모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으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 과거에 교회가 부흥했던 시절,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추억을 나눴던 그 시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은 절망스러운 이 순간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 이 땅의 교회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우리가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부활이라는 것은요, 죽음이 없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과정은 바로 무엇입니까? 고난입니다. 고난이죠. 고난과 죽음이 없으면은 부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부활의 신앙에 동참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자아가 죽고, 십자가 안에서 내 자아가 죽고, 그리고 예수 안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부활의 신앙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썩어지고 없어질 육신의 것에 대해서 집착하지 아니하고 그러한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리고 또한 나에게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부활의 신앙에 동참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사두개인들이 그토록 지키고 싶었던 그들의 권위, 그토록 지키고 싶었던 그들의 명예, 그들이 그토록 지키고 싶었던 그들의 모든 것, 그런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는 것이죠. 철저한 내려놓음 가운데, 철저한 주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욕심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마음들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못 박고, 이 고난 못 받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예수와 함께 죽고 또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나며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가운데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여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다 감당하며 동참하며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를 불러주시고 각자의 위치에서 고난주간 가운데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부활을 소망하는 그런 말씀을 나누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활의 신앙에 갖기 위하여서 우리가 고난받는 것을 피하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우리의 눈과 귀를 막아버리고 진리에 대해서 침묵하는 그런 인생들이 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믿음이 부족하여서, 믿음이 약하여서 때로는 너무나도 쉽게 포기하거나 때로는 너무나도 쉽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우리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특별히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에 처한 많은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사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리고 또한 주님의 부활의 잔치에 참여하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께서 모든 것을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강복해 주실 걸 믿사오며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